자, 사십칠 번 문제 보시면은 이것도 보기 문제이기 때문에 보기 문제 풀 때 어떻게 푼다고 그랬어요? 보기 속에 있는 단어랑 지문 속에 있는 단어를 일 대일 대응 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보기 첫 줄에서 뭐가 딱 눈에 보여야 돼? 보기 첫 줄에서 형광펜으로 색깔 딱 하는 거야. 뭐가 보여야 돼? 세균이 보여야지, 세균. 세균이 보여야 돼요. 세균이라는 단어를 찾아가지고 형광펜 색깔 딱 하는 거야. 세균, 세균, 세균. 음. 지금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게 뭐지? 검사해가지고 찾으려고 하는 게 뭐야? 세균이야, 세균. 세균이 있냐 없냐? 세균 이름이 뭐라고 나왔지? 살모넬라균이라고 나왔잖아요. 식중독 아마 균일 거예요. 그쵸? 어, 여름에 많이 발견되는 세균. 세균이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지문으로 가봐. 지문에서 세균 똑같이 나오는 걸 찾는 거죠. 어디로 가야 되겠니? 보니까 이렇게 삼 문단이니 사 문단이니 삼 문단 끝이니 사 문단 끝이니 봤더니 삼 문단 끝 맞아요. 직접 방식은 세균 이렇게 이제 나와 있거든요. 세균 찾아봐, 세균. 삼 문단이냐 사 문단이냐? 삼 문단이 대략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는 거야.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삼 문단 마지막 문장이네요. 삼 문단 마지막 문장에 직접 방식에 해당한다. 세균이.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세균은 직접 방식에 해당하는 거였어요. 그죠? 지난 시간에 필기한 걸 봐라. 기역에 직접이 있고 니은에 경쟁이 있다. 필기한 걸 봐. 직접 방식하고 경쟁 방식이 있는데 직접 방식은 특정 물질이 뭐라고 그랬죠? 특정 물질이 뭐라고 그랬어요? 직접 방식은 뭐라고 그랬어요? 항체라고 그랬니? 항원이라고 했니? 항체라고 했고요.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경쟁 방식은? 어, 목, 목표 성분 자체라고 했어요. 이게 이제 필기한 게 기억이 나야 돼. 필기한 걸 봐. 보니까 특정 물질이라고 하는 게, 그죠? 이거 보니까 항체이다 라고 나와 있잖아. 기억. 항체이다. 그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은 경쟁 방식은 목표 성분 자체다 라고 나와 있고, 이거 지난 시간에 체크한 거야. 됐죠? 이걸 일단 또 찾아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은 자, 됐습니까? 그러니까 경쟁 방식하고 직접 방식의 차이는 이런 거였는데, 세균은 직접이야 경쟁이야? 방금 봤던 거 마지막 문장 가서 세균 찾을 때는 직접 방식이다. 요거였어요. 세균. 세균 찾을 때는 직접 방식이다 였어요. 요 두 개만 이제 활용을 하면 되는 건데, 자, 선지로 갈 거예요. 자, 선지로 가셔가지고 보기 아래 가서 일 번 놔두고 이 번을 봐봐. 이 번에 가면은 복합체에다가, 복합체에다가 동그라미를 딱 해보세요. 이 번 선지에서 쟁점은 뭐죠? 복합체예요. 복합체.
보기 문제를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보기 문제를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 보기를 포기하면 안 돼. 알겠어요? 보기 풀어야 돼. 절대 건너뛰면 안 돼요. 어떻게든지 풀어야 돼. 시간을 마련을 하란 말이에요. 어떻게든지. 그러니까 항체, 복합체. 자, 복합체 두 번째 동그라미 했지. 그러면 지문으로 가서 복합체를 찾는 거야. 자, 찾아봐. 복합체 어디 있어? 복합체는 이 문단이야. 몇 문단? 이 문단 갑니다. 이 문단 가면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복합체는 이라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먼저 찾는 거야. 그러니까 결합해져 있는 복합체는 물론 위에도 있어요. 복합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문단 보고 있니? 복합체. 근데 이 복합체라고 하는 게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자, 밑줄 그어봐. 표지물질에 특정 물질이 붙어서 이루어진다. 이걸 찾아야 돼. 예? 보기 문제 푸는 게 뭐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방금 이 번 선지에서 봤던 단어를 똑같은 걸 찾아. 뭐? 복합체. 할 수 있잖아. 눈이 있으니까. 찾을 수 있지? 그럼 뭐라고 나왔냐면 표지물질에 특정 물질이 붙어서 이루어진다라고 나왔잖아. 이 번 선지로 다시 돌아와. 똑같잖아. 그치? 뭐라고 나왔어? 표지물질에 이게 붙어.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자, 여기다가 써볼게. 칠판에다가 이게 있고요. 표지물질이 있고요. 칠판 봐. 그리고 이게 있어요. 특정 물질이. 표지물질에 특정 물질이 붙어있다. 이게 뭐라고요? 복합체다. 이게 지문 속에서 확인한 정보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선지하고 비교하는 거야. 선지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복합체가 뭐라고 그랬어? 복합체가 들어있는데 표지물질에 뭐가 붙어있어? 살모넬라 균이라 이거죠. 음. 그럼 특정 물질이 바로 어떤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 특정 물질 자리에 살모넬라 균이 들어가 있는 거죠. 보여 안 보여요? 지문 속에서 표지에 붙어있는 특정 물질 그랬잖아. 선지에는 표지 물질에 뭐가 붙어있는. 그럼 이, 이, 이게 정체가 뭐란 얘기야? 살모넬라균이. 이게 누구란 얘기야? 특정 물질이란 얘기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쵸? 표지 물질에 붙어있는 녀석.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지. 그럼 써. 특정 물질이라고. 여기까지 할 수 있겠냐? 됐죠? 그러면 이제 뭐만 확인하면 돼? 지금 직접 방식을 다루고 있는 거고, 직접 방식이 세균을 찾으려고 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거 보기에 나온 단어. 근데 직접 방식은 특정 물질이 뭐라고 그랬어요? 항체다라고 했거든요. 지금 특정 물질 자리에 항체가 들어가 있는지만 보면 되죠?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얘가 항체냐 아니냐만 판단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지문 속으로 가니까, 지문 속으로 가니까 복합체는 표지물질의 특정 물질이, 표지물질에 특정 물질이 붙어 있는 것이고요. 그죠? 그래서 이 번 선지 그대로 복합체는 표지물질에 살모넬라균이 붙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살모넬라균은 여기서 어디에 붙어 있는 물질이, 어디에 붙어 있는 거야? 표지물질에 붙어 있는 특정 물질인 거죠. 특정 물질. 오케이? 음. 근데 보기에 있는 게 직접 방식이기 때문에 직접 방식은 특정 물질이 뭐라고 그랬어요? 특정 물질은 항체다라고 했거든요. 항체. 됐죠? 어, 그러면 이제 항체냐 아니냐만 판단하면 되는 건데, 살모넬라 균이라고 한 녀석은 항체예요? 항체가 아니에요? 얘는 항체가 아니거든요. 얘는 항원이에요, 항원. 이건 항원이기 때문에, 즉 항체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어. 균이잖아, 균. 균은 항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이 자리에 항체라고 나와야 되는데 항체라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틀린 거야. 이렇게 풀면 돼, 일단. 이해돼요, 안 돼요? 여기 항체라고 나와야 되잖아. 항체라고 나와야 돼. 근데 항체라고 안 나왔기 때문에 틀린 거야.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이제 정확하게 풀자면 어떻게 하냐. 이 균이니까 균은 뭐예요? 아군이냐 적군이냐? 균은 적군이에요, 적군. 우리 몸의 입장에서 보면 적군이잖아. 너 네 몸에 균 들어오면 좋아? 막 hi, hi로 반가워. 자, 비, 비워놨어. 이리 들어와. 뭐 이건 아니잖아요. 균은 적군이에요, 적군. 알겠어요? 그 적군은 항원인 것이고요. 일문단 가면은 알 수 있어요. 일문단. 그리고 뭡니까? 항체. 항체는 아군이고요. 아군은 항체고요. 이렇게 이제 대비하시면 되는 건데, 정확하게 하자면 일문단에서 확인을 해야 돼. 근데 문제 풀 때는 항체 자리에 균이 왔네? 항체 아니네? 틀렸네? 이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이게 이제 정답의 근거예요. 일문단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문단 가셔가지고, 자, 항원항체 반응 나와 있는 일문단 갑니다. 가면은 항원항체 반응이라는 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봐. 항원항체 반응은 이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이제 얘기하자면은, 자, 그 항, 자, 봐. 어, 반응은 항원과 그 항원에만 특이적으로 반응한 항체가 결합하는 뭐라 그랬니? 면역 반응이라고 했거든요. 면역 반응이 뭔지 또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면역 반응이 뭔지 모르면 안 되지. 면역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면역 반응이 내 몸을 적군으로부터 지키는 거잖아요. 세균 등의 적군으로부터 지키는 게 면역 반응이잖아요. 그쵸? 감기 왜 걸려요? 면역 반응이 하나인 거잖아요. 균을 쫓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 항체는 당연히 우리 편에 나, 아군이야 적군이야? 얘는 아군이고, 당연히 항, 항원은 적군이라는 것을 이 문장에서 알 수 있어야 된다고. 이 문장에서.
항원의 뜻과 항체의 뜻을 모른다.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고. 이 문장을 읽으면 돼. 이 문장에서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아, 안 돼. 이해가 돼야 돼. 여기서 물러서면 안 돼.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되지. 그 몰랐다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알아야지. 항원은 아군이야 적군이야? 항원은 적군이야, 적군. 항원은 외워. 아, 이해가 안 되면 외워야지. 어떡하냐. 항체는 아군이야 적군이야? 항체는 아군이야, 아군. 아니, 코로나 기사 들으면서 학습이 됐잖아. 항체가 형성이 됐다 안 됐다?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지? 항체가 형성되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잖아. 항체는 우리 편이야. 항원은 적군이고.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